제품 컨셉 보드의 구성요소로서는 첫 번째 컨셉 헤드라인이 되겠습니다. 신상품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핵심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 범주명, 핵심 표적, 브랜드 체계, 에이비브이, 부가적 편익, 예상 시간, 장소, 상황을 말하고 에스케이유, 출시할 모든 제품의 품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이 포함되어 이러한 아홉 가지 요소가 제품 컨셉 보드의 구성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품 컨셉 보드를 예로 들겠습니다. 컨셉 헤드라인은 신선한 인삼 한 뿌리 효능이 그래도 살아있는 한 뿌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한 뿌리는 브랜드명이 되겠고 한 뿌리를 나타내는 신선한 인삼 한 뿌리의 효능이 그래도 살아있는 것은 제품에 대한 편익을 요약한 것이 되겠죠. 좌측에 제품에 대한 이미지가 있고 우측에 제품에 대한 속성, 편익, 사용 상황이 기술되어 있고 좌측 하단에는 가격과 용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 컨셉 보드를 보여주고 소비자들이 제품을 구매할 의도가 있는지를 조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점수가 좋은 최적의 제품 컨셉을 선정해서 그것을 통해 가지고 제품 개발을 진행하게 되는 것이 바로 제품 컨셉 보드의 사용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품 컨셉 보드를 제시하고 제품 아이디어가 표적 소비자에게 어떻게 전달되는지와 소비자들이 느끼는 반응을 평가하는 것이 제품 컨셉의 평가가 되겠습니다. 제품 컨셉 평가는 제품 아이디어의 서술과 실제 제품 개발의 간격을 점검하는 일종의 품질 검사가 되겠죠. 각각의 제품 컨셉은 소비자 욕구나 편익에 집중해서 제시하는 하나 이상의 제품 컨셉 서술문을 잠재 소비자 집단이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품 컨셉 평가는 소비자들에게 자극, 즉 제품 컨셉을 제시하고 최종 구매와 같은 행동 반응을 예측하기 위해 구매 의도와 독특성 등 소비자 반응을 측정합니다. 제품 컨셉에 대해서 평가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 컨셉 평가의 조사 대상은 해당 제품의 주 사용자가 되겠습니다. 정량조사를 통해서 제품 컨셉 평가를 시행하는데 집단별로 열 명에서 이십 명으로 나누어 약 이백 명의 표본을 추출합니다. 고객 집단의 성, 연령, 분포를 조사하고 구성에 맞게 표본을 할당합니다. 조사 방법은 이미지와 동영상을 제시해서 조사하는 방법이 있으나 제품 컨셉 보드를 제시해서 조사하는 개인 면접 조사, 온라인 조사, 에프지디 조사 등이 있습니다. 제품 컨셉 평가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한 사람에게 하나의 제품 컨셉만 제시해서 제품 컨셉을 평가하는 단일한 평가 방식, 한 사람에게 여러 개의 제품 컨셉을 제시하고 순차적으로 평가하도록 하는 복수한 순차 평가 방식과 한 사람에게 여러 안을 동시에 제시해서 선호하는 것을 선택하도록 하는 상대 평가 방식이 있겠습니다. 평가 방식의 종류를 표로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단일한 평가 방식은 한 사람이 한 개를 평가하고 한 개를 제시하는 것. 복수한 순차 평가 방식은 한 사람이 다수를 평가하고 순차적으로 제시를 하고, 상대 평가 방식은 한 사람이 다수를 평가하는데 동시에 제품 컨셉을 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품 컨셉 평가는 신제품의 소구점을 측정하고 최적의 제품 컨셉을 선정하는 과정이죠. 평가 목적은 제품을 구매할 때 관심의 정도, 제품에 대한 긍정적, 부정적 인식, 사용할 제품 특징, 가격 인식과 유통 채널, 사용 빈도에 대한 행동 패턴 등에 관한 정보를 파악하고 많은 제품 컨셉 중에서 최종안을 선정하기 위해 제거해야 할 좋지 못한 컨셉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제품 컨셉이 첫 장애물을 통과한다면 다음은 제품의 시장 점유율이나 수입을 높일 수 있는 판매나 시용구매를 측정합니다. 구매 의도와 구매 간에는 긍정적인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추정이 될 수가 있죠. 따라서 우수한 제품이 되기 위한 최고의 잠재력을 갖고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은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확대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제품 컨셉을 평가하고 선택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제품 컨셉으로 얻는 정보는 대체로 네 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매 의도, 제품 진단, 속성 진단과 응답자 인구 통계, 수입자료 등이 되겠습니다. 구매 의도는 미래에 특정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려는 계획이고, 제품 진단은 제품의 독특성, 신뢰성, 사용자의 문제 해결 능력과 돈에 합당한 가치 등이 되겠습니다. 속성 진단은 어떤 특성이나 속성이 쓸모없는 정도나 개선되어야 하는 정도를 알려줍니다. 응답자 인구 통계 수집 자료는 표적 시장의 인구 통계와 사회경제적 특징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속성과 현재 구매 습관 자료는 미래 행동을 예측하는 데 유익하죠.
제품 컨셉 평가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제품 컨셉을 최종적으로 선정해야 되겠죠. 제품 컨셉안의 선정 과정은 많은 대안을 평가해서 순위가 낮은 대안을 제거하는 과정이죠. 각각의 대안별로 제품 컨셉 평가 설문지를 통해서 응답자들의 응답을 집계해서 비교 평가하여 최적의 제품 컨셉안을 선정합니다. 각각의 설문 항목에 가중치를 두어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가중치는 속성의 중요도에 따라 다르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설문지의 응답 점수를 제품 컨셉 평가 집계에 기재해서 총점을 산출합니다. 대안 컨셉별로 평가해서 집계하고 총점을 산출해서 순위를 산정합니다. 대안 컨셉에서 우수한 속성을 추출해서 결합하는 재구성 방법으로 최적 제품 컨셉을 선정할 수도 있습니다. 최적의 제품 컨셉을 선정하고 그 제품 컨셉을 통해서 제품을 개발해야 되겠죠. 이제는 기술적인 요소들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기술적인 요소 중에서 제품의 사양 결정이 되겠습니다. 고객의 소리는 고객이 표현하거나 표현하지 않은 욕구나 요구사항을 기술하는 데 사용하는 용어가 되겠습니다. 고객의 소리는 고객의 기대, 선호, 불만과 고객의 요구사항을 포착하는 심층적인 과정입니다. 고객의 소리는 욕구의 계층적 구조 속에서 조직화되고 상대적 중요도와 만족을 서열화하는 제품 개발 기법입니다. 이러한 고객의 소리 과정은 제품 개발자에게 매우 중요한 결과와 혜택을 주게 됩니다. 고객의 소리를 무시하면 결국 제품 개발자의 소리를 반영한 제품 설계가 되겠고, 그러한 제품 설계는 고객으로부터 외면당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의 소리를 경청하고 고객의 소리를 반영한 제품 사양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의 욕구는 고객 자신의 언어로 제품이나 서비스에 의해 충족되는 편익을 기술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 모니터에 있는 대각선을 기술할 때 고객은 계단 현상이 없이 똑바른 선처럼 보이는 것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 욕구는 모니터의 특정한 유형처럼 하나의 해결책이나 선 안에 있는 뚜렷한 틈의 수와 같은 물리적 측정도 아니지만 고객이 모니터에서 나타나는 이미지를 원하는 방법의 상세한 기술이 됩니다. 이러한 물리적 측정과 고객 욕구 간의 차이는 고객이 자신의 지각 렌즈로 세상을 본다는 렌즈 모델처럼 마케팅 전술의 성공 요소가 되겠죠. 고객 욕구를 아는 것은 제품 개발과 마케팅에서 중요합니다. 제품 개발팀이 고객의 소리를 듣지 않고 너무 일찍 개발에 집중한다면 창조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선호는 고객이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에 근거합니다. 이러한 지각은 전체적으로 정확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제품 특징에 근거하지만 광고, 포장, 가격, 구전이나 사회적 맥락에 의해서 생성되는 이미지에 근거할 수가 있습니다. 마케팅은 물리적인 특징인 제품을 설계하고 소비자 지각에 영향을 주려는 통합된 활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의 소리는 고객 가치와 고객이 이러한 욕구에 관한 선호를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확인합니다. 고객의 소리는 광고가 지각, 이용성과 지각된 가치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리적 제품의 특징은 기업의 마케팅 믹스나 고객의 구전활동으로 제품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물리적 특징과 제품 이미지를 근거로 해서 고객은 제품에 대한 특정한 지각을 형성하고 다른 제품보다 더 좋아하는 선호를 형성합니다. 선호는 구매 태도에 영향을 미치는 일련의 단계적인 과정이며 관여도가 높고 자신에게 제품이 구매가 중요할 때 고객은 이러한 일련의 이성적 판단을 하게 됩니다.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비자들은 제품의 특징을 보고 제품 이미지를 형성하게 되죠. 이럴 때 광고, 포장, 가격, 구전, 사회적 맥락에 의해서 제품 이미지가 형성이 됩니다. 제품 특징과 제품 이미지를 통해서 제품을 지각하고 특정한 제품보다 더 좋아하는 것, 선호, 선호가 형성되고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태도가 형성이 되며 최종적으로 제품을 구매할 때 구매하게 되는 것이죠. 고객 지각은 고객이 제품의 성능을 어떻게 지각하는 것을 계량적 시장조사로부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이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면 지각은 고객이 이러한 욕구를 어떻게 충족하는지를 나타냅니다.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어느 제품이 충족하는지, 어떻게 충족하는지와 최고의 제품과 기존 제품 간의 차이가 있는지를 아는 것은 마케팅 의사결정에 더 많은 입력자료를 제공합니다. 응답자들이 각 제품을 평가하는 설문지에 의해 이 차 욕구 자료를 종종 얻게 되죠. 품질기능 전개는 천구백칠십이 년 일본 미쓰비시 고베 조선소에서 개발되어 Ford와 Xerox사에 의해 도입된 종합적 품질관리기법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개발하기 위해 혁신적인 해결책, 정보를 얻는 방법과 가장 좋은 가능한 결과를 확보하는 방법으로 의사결정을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회사의 성공은 회사가 고객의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다루는 방법에 달려있죠. 고객의 요구를 설계의 필요사항으로 전환하고 이러한 필요사항을 중요한 특징과 구체적인 필요사항으로 변환합니다. 품질 기능 전개는 제품 기획, 설계, 생산의 각 단계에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회사의 기술적 요구사항으로 전환시키는 체계적인 방법입니다. 따라서 제품 개발 및 생산의 각 단계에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해서 각 부분에 전달함으로써 고객 만족을 통한 수익 실현 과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품질 기능 전개는 고객의 요구사항을 기술적 요구사항으로 변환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즉, 고객의 소리를 엔지니어의 소리로 전환하는 것이죠. 제품을 잘 설계하기 위해 설계팀은 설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와 최종 사용자가 설계로부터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필기가 잘 되는 펜과 같은 고객 욕구를 일정한 잉크 점도, 일정한 잉크 점도나 부드러운 볼펜의 접촉면과 같은 기술적 요구사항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큐에프디는 주관적 품질 기준을 계량화하고 측정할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으로 해석하는 것으로 품질, 기능, 전개 등 세 가지 요소가 중심입니다. 품질은 고객의 기대를 만족시키는 우수한 제품의 품질, 속성, 특징, 성능을 의미하고, 기능은 제품이 수행하는 것으로 측정 가능한 기능이고, 전개는 고객의 소리를 누가, 어떻게, 언제 전환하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따라서 품질 기능 전개는 고객 욕구를 기술적 요구사항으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품질 기능 전개의 목적이 있는데, 출시할 고품질의 제품을 빠르고 저원가로 개발할 수 있고, 고객에 근거한 제품 설계를 달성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미래 설계나 공정 개선을 위한 추적 시스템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큐에프디는 고객의 요구사항을 기술적 요구로 전환해서 품질의 집이라는 행렬을 이용하는 기법이 되겠죠. 큐에프디 공정을 실행하는 첫 단계에서 품질의 집을 만듭니다. 고객으로부터 입수한 자료를 통해 고객 요구사항을 기술적인 사항으로 전환하는 것이고, 품질의 집은 고객의 요구와 그의 중요도, 고객의 만족도를 만족시킬 설계 특징, 고객 욕구와 설계 특성과의 관계, 설계 특성 간의 상관관계, 그리고 경쟁자 제품과의 품질 특성 비교, 경쟁 기업의 벤치마킹 등을 고려해서 설정한 각 설계 특성에 대한 목표치를 하나의 집과 같이 일목요연하게 나타난 일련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품 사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 사양은 제품 수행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도록 상세하게 설명한 것으로 사용재료의 규격, 종류, 등급, 공법 등 도면에 나타내기 어려운 것을 자세히 쓴 설명서로 기술 규격의 한 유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재료, 설계, 제품이나 서비스 등에 만족되는 문서로 된 요구사항인 것이죠. 제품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명확하고 측정 가능한 형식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제품 사양입니다. 이것은 제품에 의해서 충족해야 할 자세한 요구 조건을 공식적으로 문서한 것으로 제품의 규격과 제품의 내용을 포함합니다. 제품 설계는 제품 사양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고객 요구사항은 주로 성능, 시간, 비용과 품질에 근거합니다. 따라서 고객 요구를 점검하는 주요 변수가 있습니다. 성능은 제품의 구체적이거나 의도된 기능이고 시간은 설계에 관여되는 모든 시간을 포함합니다. 적절한 설계는 신제품을 시장에 출시하는 주기를 단축할 수가 있고 비용은 설계의 금전적인 측면입니다. 품질은 표현된 욕구를 만족하기 위한 능력과 관련 있는 제품 특징이 됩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에 대한 중요한 측면은 제공된 기능과 비용의 비율이 되겠죠. 기본적인 고객의 요구사항으로서는 성능, 특징, 신뢰성, 내구성, 일치성, 사용성, 심미감, 품질 등이 되겠습니다. 제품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은 전체적인 성능을 구성하는 기능 요소와 부품을 결합하는 외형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제품의 기능적 요소가 물리적 덩어리로 배열되고 덩어리가 상호작용하는 방식이죠. 제품 구조는 제품이 어떻게 설계, 제작, 판매, 사용과 수리되는지를 알려줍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의 진행 방향을 조절하는 조향장치는 조향 핸들, 조향, 조향축, 조향 링크와 조향 기어 등의 구성부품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구성부품이 조향장치라는 덩어리 속에서 결합이 됩니다. 덩어리란 하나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관련된 구성부품을 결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제품 구조는 제품 본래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관련된 덩어리의 집합으로 필요한 기능을 전달하기 위해 제품의 물리적 요소를 배열하는 것입니다.
제품 구조는 제품의 기능을 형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결과물로 제품의 구성 부품, 하위 시스템과 이들 간의 인터페이스로 이루어집니다. 제품의 물리적 요소는 부품, 구성 부품, 덩어리, 모듈, 제품 플랫폼의 과정을 거칩니다. 기능은 어떤 부품이나 장치가 작동하여 작동하는 일이며, 형태는 기능을 달성하기 위한 물리적 형상, 구성, 재질 등을 의미합니다. 제품에 요구되는 품질 특성에 관한 요소가 있습니다. 물리적 요소, 기능적 요소, 인간적 요소, 시간적 요소, 경제적 요소, 생산적 요소, 시장적 요소가 되겠습니다. 제품 설계가 끝나면 제품이 생산되겠죠. 이러한 시제품을 가지고 사용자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평가는 개발팀에 의해서 자체 평가, 전문가 평가와 사용자 평가를 거쳐 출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과하면 테스트 마케팅으로 전환합니다. 기능평가를 실시한 후 제품 사용자 평가를 실험실과 사용자 환경에서 실시합니다. 실험실 평가는 사용자 환경을 반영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 제품의 기술적 평가를 위한 평가 도구와 기자재 등을 구비하고 평가하기 때문에 기능, 성능이나 품질 평가에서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품 사용자 테스트와 함께 구매 의향, 독특성, 품질이나 신뢰성 등을, 신뢰성 등을 조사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사용자 테스트는 제품을 실제로 사용할 고객들이 제품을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용자 테스트는 일상적인 제품 사용 상태하에서 제품을 테스트하는 것을 말하죠. 설계 기준과 제품과의 일치성, 사용의 용이성을 제공하는지, 제품의 불만, 불편이나 오류가 없는지에 대한 사용자 테스트는 시장 진입의 성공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테스트 마케팅은 제품과 마케팅 계획이 전면적인 출시 전에 출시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제품과 마케팅 계획을 선택된 모집단의 표본에게 제시해서 평가받는 제품 개발 과정입니다. 테스트 마케팅은 구매자들이 제품 평가에 참여하는 것을 모르고 실제 점포와 실제 구매 상황으로 구성하는 현장 실험실에서 이루어지는 실험실이기도 하죠. 이러한 현장 실험을 테스트 시장이라고 합니다. 소비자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서 최종 마케팅 믹스를 모의 실험을 할 수가 있겠죠.
테스트 시장의 유형은 모의 점포 테스트 마케팅, 통제 테스트 마케팅, 표준 테스트 마케팅이 있습니다. 모의 점포 테스트 마케팅은 실험실 내에서 가상 점포를 만들어서 자사의 신제품과 경쟁 제품을 진열하거나 광고를 벌여준 후 실험에 참가하는 대가로 받은 금액으로 가상의 점포에서 실제 제품을 구매하도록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통제 테스트 마케팅은 실제 점포를 소수 선정해서 그 점포에서 소비자 반응을 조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표준 테스트 마케팅은 표적 시장을 대표할 수 있는 소수의 지역을 선정해서 그 지역 내에 소매상에 신제품을 진열하고 표적 시장에 사용할 광고 및 판촉 캠페인과 유사한 캠페인을 실시한 후 소비자 반응과 판매 성과를 조사하는, 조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통제 테스트 마케팅은 실제 점포를 소수로 선정해서 하는 것이나 표준 테스트 마케팅은 소수의 지역을 선정해서 테스트하는 것이 차이가 있죠. 이렇게 해서 제팔 장 신제품 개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구 장 제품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계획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